유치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장호 시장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줍시다. 아울러 대회를 유치하기까지 물맨 양심으로 애써주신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님, 육현표 대한육상연맹 회장님과 윤상훈 구미시 체육회 회장님을 비롯한 체육인 가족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도 문화관광위원회 김용현 위원님과 위원님들 대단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세 번째 기초단체로서는 최초로 아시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육상대회를 유치하며 그 시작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체육계에서는 본 대회의 완벽한 준비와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지혜와 역량을 집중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과 관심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이곳 글로벌 스포츠 도시 구미에서 결집된 우리 경북체육인의 힘을 모아 새로운 경북체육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갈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김장호 시장님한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안게임에 앞서서 올 오월 달에 우리 도민, 경북도민체육대회가 구미에서 개최됩니다. 아시아 경기에 밀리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한 번 더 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직위원회 창립을 축하드리며 다가오는 도전에 힘찬 응원과 성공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